안녕하세요. 손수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이천십팔 년 문경으로 가는데요. 여동생을 살해하고 아, 사체를 두 번이나 욕보인 스물네 살 친오빠의 폐륜 범죄입니다. 사실 숨겨진 사건을 왜 공개하냐, 왜 드러내느냐 이런 항의도 종종 받습니다. 하지만 전부 다 판결문에 기초한 것이고요. 전부 다 판결문에 있는 내용들입니다. 아, 그리고 알아야 피할 수 있고요. 또 알아야 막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자세하게 알아보면서요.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얻어야 하는 교훈은 무엇인지까지 함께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천십팔 년 일월 십칠일로 가는데요. 피고인은요, 스물네 살의 정모 씨입니다. 부모가 여섯 살 때 별거를 했어요. 그래서 그 후에 자기 클 때, 성장할 때 부모가 도움 준 게 없다. 특히 아빠는 떠나고 엄마와 함께 살았습니다. 그런데 제대로 챙겨주지 않은 것에 대해서 어머니에 대한 원망을 크게 갖고 있었습니다. 이게 사라지지 않아요. 아주 큰 원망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떠났으니까 빼고요. 세 식구입니다. 어머니가 있고요. 그리고 당시 스물네 살의 피고인 정씨, 또 세 살 어린 스물한 살의 여동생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당시 엄마와 여동생을 함께 살고 있었고요. 문경에서 아들은 따로 살았습니다. 자, 그런데 계속 이렇게 불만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계속 뭔가 세상에 대한 원망과 분노를 가지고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엄마가 아들에게 조언 또는 충고를 합니다. 너 좀 이상하다. 분노를 이렇게 화를 못 참아서 어떡하느냐. 너 이거 분노 조절 장애인 것 같으니까 지금 정신과 치료 받아야 되는 거 아니겠냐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오죽하면 그랬겠어요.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점점 점점 상태가 안 좋아졌고 상황이 악화됐습니다. 그래서 엄마로서는 당연히 그런 조언을 하고 그런 이야기를 꺼낼 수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이제 분노가 더 커진 거예요. 아니, 나한테 뭐 정신과를 가보라고, 치료받으라고, 분노 조절 장애라고 화가 납니다. 이 화를 참지 못합니다. 그래서 생각하다가 이거는 그냥 넘어갈 수 없다. 내가 이런 얘기를 하는 엄마를 가서 패야겠다 라는 생각을 하고요. 아침이에요. 일월 십칠일 아침 여덟 시경에 엄마와 딸이 살고 있는 문경에 있는 한 아파트로 갑니다. 자, 이제 십사 층에 있는 아파트였는데요. 찾아갔어요. 그런데 엄마가 직장이 있어요. 네, 일을 하러 갔습니다. 이미 아침 여덟 시이기 때문에 출근을 한 상태였거든요. 근데 집에 여동생이 있었습니다. 근데 여동생이요, 오빠와 여동생의 사이도 좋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오빠는 동생이 나를 무시한다, 나를 평소에 깔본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이 다 자기한테 뭔가 해를 주고 자기를 공격하고 자기를 미워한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누워서 여동생이 휴대폰을 보고 있으니까 이걸 뺏어요. 이걸 빼앗아서 내용을 보는데요. 엄마와 여동생이 주고받은 문자 메시지의 내용들을 봅니다. 이 카톡 내용을 보니까 이런 게 있는 거예요. 여동생이 뭐라고 막 이제 한탄을 하고 뭐 엄마 이거 이거 오빠 이상한 거 아니야 막 그런 내용의 이제 이야기를 했겠죠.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엄마가 뭐라고 했냐면, 참아라. 오빠는 정 붙일 곳이 없어서 그런 거다. 이런 내용에 어찌 보면은 이 아들을 편들어주는 엄마 아닙니까? 그런데 이런 문자 메시지를 보고 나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빠는 엄마와 얘가 둘이 함께 짜고 나를 따돌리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요. 이상 행동을 합니다. 살림집이니까요. 부엌에 가면은 칼이 있습니다. 부엌에 가서 싱크대에 있던 칼을 다 꺼내요. 그래서 동생이 누워있는 거실, 거실로 칼을 던집니다. 그래서 이 여동생을 위협을 한 거죠. 그러자 여동생은 당연히 무섭죠. 겁이 나죠. 안 그래도 평소에 이상한 오빠인데 혼자 있는 상황에서 칼을 가져와가지고 뭐 이렇게 난동을 부리니까 무섭잖아요. 그래서 겁에 질렸습니다. 이제 미안하다고 하면서 아, 나 잠깐 좀 화장실 좀 갔다 오면 안 돼? 이렇게 물었어요. 그랬더니 오빠는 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야, 얘가 화장실에 간다고 말을 하는데 혹시 가는 척하면서 칼을 집어들어서 나를 먼저 찔러 죽이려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 쟤가 나를 죽일 수 있네? 죽이려고 하네? 그럼 내가 먼저 죽여야겠다. 먼저 죽여야겠다고 마음을 먹습니다. 이거 다 판결문에 나오는 얘기들입니다. 안방 출입문 앞에 이제 거실 바닥에 있던 그 칼, 이거를 들고 동생에게 갑니다. 동생에게 가가지고 동생의 목을 누르고 머리, 옆구리 등을 여러 번 찌릅니다. 그런데 칼날이 날카롭지 않았어요. 칼날이 무뎠기 때문에 잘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칼로 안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고 어찌 보면 더 끔찍한 범행을 저지릅니다. 옆방에 갔습니다. 거기에서 아령, 철제 아령을 가지고 와요. 무게가 육 킬로그램인데요. 이걸 들고 와서 이제 칼 무뎌가지고 바로 살해하진 않았지만, 살해할 수는 없었지만 옆구리 머리를 여러 번 찔렀습니다. 동생 입장에서는 칼에 찔린 상황에서 회복이 안 되죠. 도망갈 수도 없습니다. 바닥에 있는 여동생의 뒷머리를 이 아령으로 세 번 때리고요. 계속해서 이마를 수십 번 내리칩니다. 당연히 사망하죠. 그 자리에서 두개골 파열로 사망합니다. 이렇게 정 씨는 세 살 어린 여동생을 살해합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끔찍한 범죄이고 여기까지만 해도 강한 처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폐륜 범죄인데, 야, 이 범죄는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점점 더 무서운 일을 벌입니다. 칼로 찌르고 아령으로 머리를 쳐가지고 뭐 두개골 파열로 사망하게 했으니까 피가 유혈이 낭자한 상태 아니겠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여동생이 옷을 다 벗깁니다. 시신의 옷을 다 벗깁니다. 그리고는 판결문을 그대로 읽어드리죠. 자신의 성기를 피해자의 성기에 삽입하여 성관계를 하였다. 자, 이건 사체를 욕보인 겁니다. 사체 오욕죄가 추가로 성립하죠. 살인죄, 사체 오욕죄 두 개를 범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체 오욕도요, 한 번이 아니고 두 번을 했어요. 왜 그랬느냐? 도대체 왜? 갑자기 성욕이 불타올라서? 그게 아니라 죽이고도 화가 풀리지 않아서, 죽이고도 분이 풀리지 않아서 그런 행동을 했습니다. 정상이 아니죠. 네, 이해할 수 없고 참 믿기 힘든 그런 행동을 한 스물네 살 오빠인데요. 친오빠인데. 자, 그 후에 그럼 어떻게 적발됐느냐? 이 오빠가 자수를 했습니다. 내가 이러이러한 일을 저질렀다 라고 자수를 했어요. 놀랍게도. 자, 그런데 일 심 판결문에는 여기까지 나와 있거든요. 하지만 이 심 판결문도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심 판결문에는요, 일 심 판결문에 담겨있지 않은 추가적인 내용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으로 이 범행을 저지르고 그 자수 전후로 해가지고 더 이상한 행동을 합니다. 어떤 행동을 하냐면요, 이렇게 여동생을 살해하고 그리고 사체를 가늠한 다음에 욕실에 가서 몸을 씻었습니다. 피도 튀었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씻어야 되는 상황이겠죠. 근데 몸을 씻으면서 어떤 생각을 했느냐, 이 아들이. 야, 내가 엄마 때리러 왔는데 엄마도 죽여야 되나? 동생은 죽였는데 엄마랑 이거 한패가 돼가지고 뭐 이렇게 나를 해코지하려고 하는 건데 엄마도 죽여야 돼? 이런 고민을 합니다. 그리고요, 그냥 고민하고 이제 다 몸을 씻었어요. 근데 외출을 합니다. 시신은 그대로 놓고 밖으로 나가요. 그러고서는 미용실을 갑니다. 머리 손질을 해요. 그리고 염색까지 합니다. 검정색으로 이제 그 염색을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어디를 갔느냐? 사진관을 갑니다. 증명사진을 찍어요. 그리고 또 이상한 행동을 합니다. 서점을 갑니다. 서점을 왜 가죠? 책을 사러 갑니다. 그럼 책을 왜 사죠? 교도소에서 읽을 책이 필요하다. 내가 지금 자수할 건데 좀 이따가 교도소에서 뭐 할 게 없으니까 책 읽어야 되는데 읽고 싶은 책 사자. 교도소에서 읽을 책을 삽니다. 자, 이게 씻으면서 엄마 죽일지 고민을 하고, 미용실 가서 검정색으로 염색을 하고, 사진관에서 증명사진을 찍고, 서점 가서 읽을 책을 읽고, 정상적이지 않죠. 반성하거나 그런 것들이 아니라 굉장히 좀 이상한 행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살인, 사체 오욕, 그 후에 자수한 정씨. 형량은요, 징역 칠 년입니다. 한 사람을 죽이고 게다가 친동생을 죽이고 이런 아주 패륜적인 행태를 보였는데도 징역 칠 년형이 나왔습니다. 자, 왜 그랬을까요? 어, 이제 저희 채널, 어, 함께 계속 보고 계시는 분들, 그리고 숨겨진 사건들 판결문 이렇게 계속해서 확인하다 보면은 이제 좀 감이 올 겁니다. 사람을 죽였어. 근데 징역 오 년, 징역 칠 년? 아, 이거는 감경된 거다. 감경. 뭘까? 대부분의 경우 심신미약입니다.
이 사건에서도 심신미약이 인정됐습니다. 조금 전에 했던 행동들 다 이상한 행동들이잖아요. 이런 것들이 역설적으로 이 사람 이상하다, 이 사람 정신적인 문제가 있다, 판단력이 부족하다, 그런 상태에서 범행 저지른 것이다. 그러니 심신미약이니까 형을 감경한다. 자, 감경 사유로 인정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치료 감호도 인정이 됐어요. 이게 조현병이거든요. 징역 칠 년 선고하지만 그 전에 일단, 일단 지금부터 치료 감호 시설에 가서 네, 정신병원에 입원시켜놓고 치료를 하자, 이런 건데요. 아, 특히 재범 위험성도 인정이 됐습니다. 피해망상입니다. 아니, 멀쩡한 자기 위해주는 엄마가 나를 죽이려고 그래? 해코지하려고 그래? 아니, 여동생? 스물한 살인데 엄마랑 둘이 짜고서 나를 따돌리고 나를 해코지하려고 그래? 칼을 집어서 나를 찌르려고 해? 이런 피해망상이죠. 그 다음에 독심사고. 이게 뭐냐면 상대방의 어떤 사람의 마음을 내가 읽는 거죠. 읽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과대사고, 그리고 와해된 행동, 판단력의 손상, 이런 것들. 결국 잘못된 행동을 할 우려가 큰 사람이다. 재범 위험성이 있다 라고 일 심은 봤습니다. 사실 정상적인 사람이면 할 수 없는, 상상조차 하기 힘든 엽기적인 방법으로 사체 오욕 범행까지 저질렀잖아요. 살해 후에도 이런 정신병적 증상, 주변 사람들에 대해서 편집증적으로 왜곡해서 해석을 한다. 정상이 아닙니다. 즉 현실 검증력이 손상되어 있다. 그로 인해서 적개심과 분노감이 많다. 또 그러한 적개심과 분노감에 의해서 충동적이고 공격적인 행동을 할 것으로 보인다는 거예요. 정신감정을 한 치료감호소 의사 역시 조현병 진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면담치료, 약물치료, 뭐 약물 교육을 비롯한 정신과적인 전문 치료가 필요하다고 봤고요. 만약 적절한 치료를 하지 않으면, 받지 못하면 재범 위험성이 있다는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결국 일 심에서 징역 칠 년 나왔는데, 이렇게 형량이 결정된 선고형의 결정, 양형의 이유를 좀 더 구체적으로 이제 보면은요. 정신과 치료를 받아볼 거를 권하는 어머니를 때리기 위해 집에 갔다가 마침 안방에 누워있던 피해자 여동생이 휴대전화 빼앗고 문자메시지 내용 확인하다가 둘이 함께 나를 따돌리고 무시했다는 생각으로 잔혹하게 여동생을 살해하고, 그래도 분이 안 풀리니까 두 차례나 간음했다. 죄질이 매우 좋지 않죠. 게다가 죄책감도 느끼지 않았습니다. 죄책감을 느끼지 못했어요. 이게 대단히 중요한 사항이죠. 그리고 반성도 안 했습니다. 다만 정신질환으로 인한 심신미약 상태였고, 또 음, 유족들이 있습니다. 피해자의 가족들. 사실 근데 이런 상황에서는 피해자의 가족이 가해자의 가족이기도 하거든요. 어쨌든 피고인의 부모이자 피해자의 유족들, 이 가족들이 고통이 비록 크지만, 대단히 크지만 아들이 정상, 정신과적인 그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해달라는 취지로 선처를 탄원했습니다. 그리고 처벌을 원치 않는다라는 입장도 밝혔습니다. 뭐 그 외에도 자수했고 또 전과가 전혀 없어요. 초범이에요. 뭐 나이, 환경 이런 것들까지 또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징역 칠 년을 선고했습니다. 다만 검사는 전자발찌를 부착해야 된다. 이거 재범 위험성이 있다.
뭐 향후에도 조현병으로 인해서 죄책감 없이 강력범죄 저지를 위험이 있다 라고 주장을 했습니다만 일 심 법원은 아, 그 정도는 아니다. 정신과 치료, 치료감호 절차를 통해서 받으면 호전될 거다. 그래서 치료감호 선고만 하고 뭐 이 정도면 재범 위험 막을 수 있으니까 전자발찌는 부착할 필요 없다라는 판단을 내립니다. 자, 그리고 이 심으로 가요. 이 심으로 가는데 이 사건 관련해서 언론 보도를 쭉 찾아보면은요, 제가 하나 찾았습니다. 딱 하나 찾았는데 경북일보입니다. 경북일보. 예, 문경에서 발생한 거니까 어, 일 심 어, 대구지법 상주지원에서 벌어졌고요. 이 심은 대구고등법원이었습니다. 그런데 경북일보 기사를 보면은요, 아, 항소가 기각돼서 이 심에서도 징역 칠 년이 유지됐다. 뭐 이제 확정이 됐는데요, 그 중에. 그래서 지금 현재 복역 중인데, 근데 약간 틀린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기사를 보면은요, 피고인 정 씨가 항소했지만 칠 년이 타당해서 기각됐다라고 했는데 정반대입니다. 칠 년이 유지된 건 맞아요. 항소가 기각된 건 맞아요. 그런데 항소를 한 게 누구냐? 피고인 정 씨가 아닙니다. 피고인 정 씨는 항소를 안 했습니다. 검사만 항소했습니다. 검사는 그럼 왜 항소했을까? 심신미약이 아니다? 아닙니다. 검사도 심신미약인 거는 받아들였습니다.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칠 년은 너무 가볍다. 아무리 조현병이고 심신미약이지만 칠 년 너무 가볍습니다. 그리고 또 전자발찌죠. 전자발찌는 재범의 위험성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검사가 볼 때는 야, 이거 재범 위험성이 있다. 그러니까 아무리 치료 감호 받고 아무리 밖으로 나와도 전자발찌는 채워야 된다 라고 주장했습니다만 일 심에서는 판사가 그렇게 보지 않았잖아요. 전자발찌까지 찰 필요는 없다라고 봤는데, 물론 전자발찌를 남용하면 안 되겠습니다만 만약에 치료 감호 기간 동안에는 이제 갇혀 있으니까, 붙잡혀 있으니까 약도 주는 대로 먹고 이것저것 치료도 받아가지고 호전됐습니다. 이렇게 가정을 해도, 호전됐다고 가정을 해도 나중에 치료 감호 먼저 받으니까 그 후에 칠 년 다 채우고 나왔다고 하더라도 그 후에 어떤 특정한 계기로 인해서 악화되면 또는 재발하면, 그리고 계속 약을 먹어야 되는데 본인이 먹지 않는다면, 그래서 피해망상이 생기고 누군가에 대한 분노와 적개심이 생기고 통제되지 않는 공격행위로 이어진다면, 한번 이런 일을 했는데 하지 말라는 법이 없잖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할 것이냐. 아, 이런 부분들 검사가 우려해서 안 된다, 이거는 전자발찌라도 좀 채워주십시오 라고 항소를 한 겁니다. 즉 항소는요, 여기에서 검사가 했어요. 칠 년 너무 가볍다, 전자발찌 채워달라, 이렇게 검사가 항소했습니다만 이 심은 둘 다 이유 없다. 칠 년 정당해. 아니 일 심에서 다 판단했고 그 후에 달라진 게 없다. 이거는 칠 년 맞아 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전자발찌 관련해서도 일 심 판단이 맞다. 특별히 재범의 우려가 상당히 강하다고 보기는 힘들다라고 한 겁니다.
자, 이 부분이 사실은 중요한데 재범의 우려 관련해서는 첫 번째로 뭐 범죄 전력도 중요합니다. 그동안 여러 차례의 법 위반 행태가 있었거나 아니면 비슷한 행동을 했다면은 또 할 가능성은 더 높다고 판단받을 수 있겠습니다만 이 사건에서는 전과가 없어요. 피고인 정 씨는. 그런데 이게 전과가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요. 물론 전과가 많으면 재범 위험성 더 크다고 인정받겠고 전과가 없고 처음 범행이면은 처음인데 재범할 가능성은 낮은 거 아니야 라고 볼 수도 있죠. 하지만 이 사건은 제정신이 아닌 상태에서 범행을 저지른 겁니다. 그리고 그 이유가 조현병, 정신질환으로 확인이 된 겁니다. 이런 상황이라면 오히려 그냥 범죄를 재미삼아 저지르는 또는 범죄를 통해서 얻는 그 이익의 달콤함 때문에 계속해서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보다도 더 위험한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모든 정신질환자를, 모든 조현병 환자를 잠재적인 범죄자로 취급하거나 또는 강력범죄를 저지를 사람으로 보는 거는 틀립니다. 오히려 조현병 환자의 강력범죄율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낮다는 통계도 있을 정도거든요. 하지만 조현병이 보이는 증상이 하나가 아니거든요. 여러 가지 증상이 있습니다. 그중에 이렇게 피해망상, 그리고 다른 사람의 어떤 그 생각을 과대하게 해석을 하고 나를 공격할 것 같다는 생각에 먼저 선제 공격을 하게 되는, 또 이미 그렇게 했던 사람이라면 조금 다르게 볼 필요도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 특히 이 아들이 딸을, 어, 여동생을 죽였지만 오빠가 엄마도 사실은 죽일 뻔한 거예요. 그리고 처음에 애초에 엄마를 또 때리러 간 거예요. 자, 그런 상황에서 이심 재판 받을 때 이 피고인이 저 치료 열심히 받겠습니다. 잘 받겠습니다. 저 간절합니다. 꼭 제가 치료받아가지고 정상인이 되겠습니다. 라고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엄마, 엄마도 제가 출소하면 꼭 챙기겠습니다. 잘 챙기겠습니다. 제대로 갱생할 수 있도록 제가 노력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의지를 보였는데 그런 태도까지, 물론 제가 그 재판을 보진 않았습니까? 어떤 태도인지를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만 이심 재판부는 그러한 가족들의, 피고인과 가족의 태도와 의지, 이걸 보면은 칠 년 징역 살고 그 다음에 사회 복귀하면은 성행 교정될 것이다 라고 봤어요. 그래서 전자발찌 부착 필요 없다. 일 심 판결이 맞다. 결국 검사의 항소는 다 기각되고요. 판결이 최종 확정됩니다. 징역 칠 년의 치료 감호, 전자발찌는 부착하지 않는 것으로. 이 사건이 이천십팔 년 일월에 벌어졌잖아요. 그래서 칠 년 다 꼬박 채운다고 해도 얼마 있다가 이제 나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제 뭐 이런 상황이 이렇게 됐으니 또 다른 피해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엄마가 좀 잘 챙겼으면 좋겠는데, 문제는 칠 년 동안 살다 나오면 이제 나이가 더 먹잖아요. 스물세 살이었는데 칠 년 채우면 이제 그 서른 살, 스물네 살이었으니까 서른한 살 됩니다. 엄마 말을 들을까요? 그리고 칠 년 동안 이제 치료 감호 받고 뭐 이제 징역 살고 하면서 엄마와 교류가 잦았을까요?
글쎄요, 장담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어떤 상황인지도 궁금하고 또 엄마도 위험해요. 모성에 의해서 아들을 잘 보듬기 위해서 또 여섯 살 때 별거 하면서 또 아빠도 없고 내가 잘 돌보지 못해서 애가 엇나갔다는 생각 때문에 자책감을 가지고 죄책감을 갖겠습니다만 또 희생을 더 하려고 노력을 하고 제대로 한번 좀 아들 한번 바로잡아 보려고 노력을 하고 노력을, 행동을 하겠지만 아들도 같은 마음일까요? 이건 장담할 수 없습니다. 최악의 경우는 엄마가 제일 첫 번째 목표물이 될 수 있습니다. 또 극단적으로 생각하자면 나오자마자 공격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 공격은 조현병에 의한 공격이든 아니면 멀쩡한 정신 상태에서 자기 과거를 다 돌아봤을 때 내가 이 꼴이 된 거는 엄마 때문이야 라는 생각에 지금도 복수 또는 증오의 준비를 하고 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다고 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형기 채웠는데 못 나가게 할 수 없거든요. 그리고 전자발찌도 없기 때문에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되겠습니다만 큰 일이 벌어진 다음에야 이제 사후적으로 대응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물론 어떤 사람을 나쁘게만 보고 어떤 사람을 문제 일으킬 것으로만 보면 안 되겠습니다만 이미 그런 전력이 한번 있기 때문에 이런 걱정, 이런 우려 정도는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자, 오늘 이천십팔 년 일월에 벌어진 끔찍한 사건, 그리고 우리가 이런 사건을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까지 함께 생각해 봤습니다. 다음에도 언론에 거의 알려지지 않은 또는 언론에 전혀 알려지지 않은 실제 사건들, 판결문을 가지고 여러분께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